시청자와의 쌍방향 소통으로 만들어지는 뉴스 모바일 M밴입니다. 큰 나무를 순식간에 옮겨 심을 수 있는 재밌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하나의 나무를 둘러싼 4개의 커다란 삽이 하나둘 바닥을 찍더니 그대로 나무를 들어올립니다. 이렇게 들어올려진 나무를 다시 옮겨 심는데도 얼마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운데요. 이런 기계를 활용한다면 곧 다가올 식목일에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죠? 어느덧 달력은 4월로 접어들면서 지역 곳곳에서는 봄꽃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. 꽃 축제가 아니더라도 도심 곳곳에서는 숨겨진 벚꽃 명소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. 오늘은 그중 이 꽃보라 동산에 나와봤는데요. 이곳에는 벚꽃을 보며 산책을 즐기거나 셀카봉을 이용해 사진을 찍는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요. 이곳 외에도 두류공원과 지저동 금호강변, 팔공산 순환로와 옥포로 화원유원지와 경복대, 달성공원에서도 활짝 핀 벚꽃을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하니 1년 중 가장 예쁜 벚꽃을 보면서 완연한 봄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M밴 카드뉴스, 이번 주는 평생 동안 모은 12억 원을 사회에 환원한 한 할머니의 사연입니다. 1948년 18의 어른 나이에 결혼한 박순연 할머니. 2년 후 터진 6.25 전쟁으로 남편을 전쟁터로 보내고 그로부터 다시 2년 후 남편의 전사 통지서를 받으면서 할머니의 고단한 삶이 시작됐습니다. 홀로 아들을 키우고 농산일과 공장일을 하며 달려온 60여 년. 내 집이 생기고 땅도 생겼지만 남편에 대한 그리움과 빈자리는 좀처럼 채워지지 않았습니다. 할머니는 평생 가슴에 새긴 김만용이란 남편의 이름으로 평생 모은 전재산 12억 원을 기부했고 그제서야 할머니는 가슴에 맺힌 한이 풀리는 것 같다고 합니다. 이 사연에 감동받은 한 초등학생은 저금통을 들고 장학재단을 찾기도 했다는데요. 일면 박순연 할머니 효과, 할머니의 숭고한 기부의 뜻은 우리 사회에 빛이 되고 있습니다. 최근 군인을 주제로 한 드라마가 화제가 되면서 M밴에서도 병영 생활하면 떠오르는 추억을 되짚어봤습니다. 역시 군 생활을 추억할 수 있는 설문을 하다 보니 군대 시절 사진이나 근무했던 군부대의 마크도 올려주는 등 여느 다른 설문 때보다는 댓글도 훨씬 많았는데요. 많은 답변 중에 군 생활 중 끓여 먹은 라면이 가장 기억난다라고 답변을 해주셨고 설레었던 첫 휴가의 추억과 정말 힘들었던 유격훈련과 혹한기 훈련이 기억에 남는다고 하셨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추억들을 간직하고 계신가요? 모바일 M밴이었습니다.